대퇴부 복합체입니다. 후대퇴부는 이렇게 하게 되면 뒤에 그 좌골 조면이라고 하는 뼈가 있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그 둔부하고 둔부하고 다리가 만나는 이 둔하선쯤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굴곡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밀게 되면 둔하선 부위의 기시점입니다. 여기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내측으로 두 개의 근육이 지나고 외측으로 하나고 또 심부에서 대퇴골 조선에서 단두가 또 지나가게 됩니다. 기시부를 마사지 하시는 거죠. 기시부. 자, 여기서 먼저 스트레칭을 해서 에, 이 기시부를 늘려놓고요. 그 다음에 그 둔하선이라고 생각하는 부위에다가 마사지를 같이 합니다. 둔하선이라고 생각하는 부위에 수주, 수근을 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flexible하게 압을 줬다 뺐다를 갖다 좀 반복을 해주시게 되면 예, 여기 공통건이라고 하는 그 부위를 스트레칭 할 수가 있습니다. 요, 그, 요게 이 건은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로 있어요. 그래서 외상도 제일 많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여기가 이제 근건 접합부가 되고요. 여기가 너무 타이트하게 되면 외측, 특히 외측부 대퇴 이두 쪽에서 너무 타이트하게 되면 요게 부하가 걸려서 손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만에 하나 이제 여기 공통건의 손상이 일어나면 대형 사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통건 부, 부위가 석회화가 되거나 타이트하지 않도록 예, 스트레칭과 마사지가 절실하게 필요하고요. 요 공통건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 바깥쪽으로 내려가는 신경이 있게 되는데, 요 신경이 좌골신경입니다. 좌골신경의 일부가 이제 뒤로 해서 경골신경이 됩니다. 좌골신경과 경골신경이 갈라지는 부위는 이제 바깥쪽인데요. 요 대퇴부에서 가운데쯤이라고 생각을 해서 예, 압을 주시게 되면 이 바깥쪽에 있는 근육과 심부에 있는 근육이 서로 예, 이완이 되면서 허벅다리 뒷근육이 타이트하게 예, 되면서 생기는 좌골신경을 갖다가 이완시킬 수가 있습니다. 보통 좌골신경 그러면 이제 엉덩이 뒤에 이상근에 의해서만 신경이 포착된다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허벅다리 뒤에서도 신경이 포착되고 있다는 거, 자, 감안하셔서 여기 기시부 마사지 할 때 이렇게 스트레칭이 된 상태에서 바깥쪽하고 안쪽 사이의 벨리에 수장을 위치하고 같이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같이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는 이제 기시부 스트레칭이 되면서 마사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허벅다리 가운데 좌골신경이 지나가는 그 심부 그 위치에 외측에 있는 근육하고 내측에 있는 근육을 이분시키면서 마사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다리를 갖다가 들었다 놨다 하게 되면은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게 되면 여기에 그 무릎 내에 근건 접합부가 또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스트레칭해서 이제 락이 걸려서 더 이상 무릎이 펴지지 않는다 생각할 때는 요 바깥쪽에 있는 대퇴 이두 건, 건하고 외측 광근 사이를 딥 슬라이딩 하시고요. 대퇴 이두 건과 외측 광근 사이에 벨리가 있어요. 요 사이에 수장을 껴놓고, 예, 슬라이딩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측에, 예, 그 반건양근하고 반막양근 사이를, 예, 수장을 위치해서 다시 딥 슬라이딩 해주시면 돼요. 자, 요 자체가 무릎 정지부에 대한 스트레칭이 다 되지만, 예, 스트레칭을 통해서 마사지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이 포즈에서 할 수 있는 최대 장점이다 할 수 있겠어요.